다음은 이런 아직은 때가 아닌으로 표현되는 삶의 태도를 나열한 것이다. 이 중 익숙한 것은 없는지 찾아보기 바란다. 이런 경우가 되면 나는 곧바로 시작할 수 있다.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면, 특별한 영감을 받으면, 누군가 내가 무엇을 해야 옳은 것인지 알려주면, 저축을 좀 더 하면, 아이들이 대학을 가면, 생활이 좀 나아지면, 살을 좀 빼고 나면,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인간관계가 형성되면, 힘든 직장을 그만두면, 내면의 나를 발견하면, 좀 더 자신감이 생기면, 이 프로젝트만 끝내면, 좀 더 넓고 깨끗한 집으로 이사하면, 올해가 지나면, 워크숍을 몇 번 더 참가하고 나면, 지금보다 건강해지면, 허락을 받으면, 좀 더 준비가 되면, 완벽하게 확신이 서면, 그를 용서하고 그에게 용서받으면, 분명하고 명확한 계획을 세우면, 나의 제한적인 믿음을 극복하면, 아직은 때가 아닌 사고방식은 매우 잘못되었을 뿐 아니라 우연히 얻을 수 있는 이득까지 막아버린다. 삶의 부족한 부분만 볼 때 무엇이든 차일피일 미루고 나쁜 습관과 쓸데없는 걱정을 반복한다. 기회가 와도 보지 못하고 삶의 변화로 이끌 작은 행동도 하지 못한다. 동시에 행동의 변화는 값비싼 비용이 드는 불편한 것으로 만들어버린다. 즐거움을 만끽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문제가 먼저 해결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다 보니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고 싶지 않게 된다. 우리는 삶을 변화시키도록 용기를 불어넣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들이 떠안은 문제 해결을 돕는 게 아님을 깨달았다. 오히려 지금 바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행동으로 옮기도록 인식시키는 일이 중요했다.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도 즐길 만한 일은 찾아낼 수 있다. 영감을 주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호기심을 느끼던 일을 바로 해볼 수도 있다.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날 수도 있고 세계 곳곳에서 경이로운 것들을 발견할 수도 있다. 아무리 현재의 삶에 갇힌 기분이 들어도 상관없다. 언제든 새로운 경험을 맞이할 수 있다. 당신의 삶이나 커리어가 불안정하고 애매하다고 느끼는가? 그렇다면 즐기는 데 시간을 더 투자하라는 말을 공감하기 어려울지 모른다. 혹은 경력을 쌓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 아닌가요? 라고 반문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우리 연구진의 대답은 결코 그렇지 않다이다. 물론 스트레스로 녹초가 된 상태거나 불행하다면 인생의 즐거움을 찾고 싶은 기분조차 들지 않을 것이다. 새로운 시도를 하기 전에 현재 상황이 개선될 때까지 기다리고 싶을 수도 있다. 하지만 늘 하던 행동을 고수하기로 결정한 이상 상황은 전혀 개선되지 않는다. 설령 생각했던 문제가 해결돼도 이내 다른 문제가 나타나 삶을 어렵게 만들 것이다. 해답은 단순하다. 만약 삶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즐거움을 만끽할 작은 행동을 시작하라.